자, 인천공항이 현재 여러분 전 세계에서 여러분 제가 해외에 많이 다니고 있잖아요. 공항 시설 제일 잘 된 곳이 인천공항입니다. 전 세계 공항 평가에서도 일 위를 계속했습니다. 그런데 인천공항이 지금 어, 몰락하고 있답니다. 어? 인천공항 지금 여러분 원래는요 순이익이 일조 일천억이 났거든요. 일조 일천억이 순이익입니다. 얼마나 운영 잘했습니까? 그런데 지금 자회사 용역비가 팔십팔 퍼센트 늘었는데 여러분 결국은 왜 이래 됐는지 아세요? 인천공항이 이렇게 그렇게 순이익을 올리다가 몰락한 이유, 학원 강사할 때 뚜껑 열려가지고 문재인을 제가 강력하게 비판했거든요. 이렇게 일 위 세계 일 위 인천공항이 몰락하게 된 뒤에는 정규직 전환 누가 했는지 아십니까? 문재인 때. 그때 전한길이가 완전히 뚜껑 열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? 이 문재인이 인천공항을 방문하러 갔어. 그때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? 거기에 있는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라라고 대통령 지시를 내립니다. 옛날 임금이 어디 시찰에서 임금 말 한마디로 바뀌듯이 문재인이가 인천공항공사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라 라고 했는데 전한길이가 왜 뚜껑 열렸는지 아십니까? 그럼 정규직으로 공부 열심히 해서 들어간 사람 뭐가 되죠? 그리고 적자 난다 하잖아요. 지금 용역비가 제 자회사 용역비가 팔십팔 퍼센트 늘었다 하잖아요. 회사 망하면은 결국은 비정규직이고 정규직이고 다 잘리는 거 아닙니까?